들어갑니다.
벌써 이십 주년을 맞은 이천이 년 월드컵. 월드컵 사상 첫 공동 개최이자 아시아에서 열린 첫 월드컵에서 우리는 사 강이라는 신화를 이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 강이라는 기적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축구선수에 대해 잘 몰라도 이천수, 안정환, 이운재 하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하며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중 이운재는 원래 김병지의 서브 골키퍼였습니다. 하지만 김병지는 파라과이전 화려한 드리블로 인해 히딩크 감독 눈밖에 나며 이운재가 주전으로 선택받게 됩니다.
히딩크 감독은 선수들 각자 자기 포지션에 맞는 역할을 요구한다.
모두가 한 번쯤은 보셨을 이 장면 외에도 이운재는 월드컵 사 강에 오르기까지 중요한 선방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스타 골키퍼의 후보로 시작했지만 결정적인 선방과 안정된 킥을 보여주었고,
철면이 아, 벗어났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실점할 뻔했어요. 가투소. 이현 선수가 뒤꿈치로 걷어낸다는 것이 가투소.
터질 뻔했어요.
프리킥 안쪽에 헤딩!
당시 독일 수문장 올리버 칸에 이어 이천이 월드컵 최고의 골키퍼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레데스키 이운재 좋아요. 터칭. 아, 먼저 건드렸습니다.
당시 김남일은 마치 현재 다이슨과 같이 성능이 뛰어난 진공청소기였습니다.
지단
역시 지단 시야.
주변은 카이에라로 바뀝니다.
월드컵 시작 전 프랑스와의 평가전에서 지단을 교체하게 만들고 인터뷰했던 일화는 유명하죠.
터치아웃을 시키는데요. 프랑스가 선수를 바꿀 채비를 하고 있죠. 자, 벤치에 앉은 지
아, 김남일 선수 이럴 필요는 없어요.
아깝습니다.
네.
가운데에서 가운데로
적재적소의 인터셉트, 헤딩에서부터 종횡무진 그라운드를 누비며 팀의 사기를 높이는 태클까지
못해 앞으로 넘어서고 뒤로 빠졌고 좋습니다. 박지성
김남일 태클 좋습니다. 포르투갈.
후반전 접어들어서 아, 수비 비중을 두면서 네.
효과적으로 상대 공격의 맥을 끄는 김남일이 있었기에 대표팀의
수비를
측면 여유있게 빼냈고, 자, 홍명보
수비는 부담을 한층 덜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으로 열어줘야죠.
왼발로 좋습니다.
그렇죠.
송종국에게 적절히 멈춰 이렇게 선수를 풀어줄지는 초반의 위기를 잘 넘긴 한국.
요즘 현대축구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전술이지만 당시엔 백 쓰리 형태에서 가운데 수비수가 리베로라고 불리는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포르투갈 선수들이 어...
우리나라의 경우 홍명보였죠.
송종국에게 좋습니다. 송종국 멈춰놓고 아하, 다시 잡았습니다.
당시 홍명보는 이 역할을 영리하게 잘 수행해냈습니다.
알죠? 네.
홍명보.
양발 가리지 않고 정확하게 볼을 뿌려주며 빌드업을 했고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이끌었습니다.
그렇죠. 괜찮아요.
수를 읽고 있죠.
네.
완급 조절을 한 홍명보 줄도타다가 침착했어요.
때론 과감하게 치고 나가며 공격에 가담하여
홍명보가 대문 밖으로 나왔어요. 홍명보 치고 들어갑니다.
대문 밖, 아니 공격적으로 전진해서 슛으로
뒤로 흘렀습니다.
때려야 돼요.
마무리까지.
뺏기지 말고요. 차분히 쓸어가자고요.
자, 반대로
당시
오른쪽 측면으로
넘어가겠죠.
국가대표팀의 캡틴이자 리베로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펼치며 한국인 최초 월드컵 브론즈볼까지 수상했습니다.
갑니다.
히딩크 감독은 부임 후 체코 프랑스에게 오 대 영으로 패하며 하마터면 월드컵까지 대표팀을 이끌지 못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K리그 팀의 배려로 이백여일에 달하는 오랜 기간 동안 합숙훈련을 하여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었고, 월드컵을 앞두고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프랑스와의 평가전에선 완성된 대표팀의 모습을 보여주며 월드컵에 대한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네. 이런 건 위험해요. 지금 많은 선수들이 상대 진영에 넘어가 있거든요. 끊어야 됩니다.
당시 한국의 플레이는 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압박해서 상대팀을 힘들게 하는 플레이였습니다.
짧게 살려주죠. 힐패스 연결. 하지만 끊고 있는 미국. 압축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자, 중앙 핀 뒤에 돌파 김남일이 따냈습니다.
끝까지 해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김남일.
다시 설기현에게 몸에 대고 꽁충 뛰어가는데 남일이 악착같이 따라오고 오른쪽 모서리 몸싸움 괜찮습니다. 송종국까지 가... 측면 가운데 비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요.
박지성 선수 지연을 시켜야 돼요.
자, 엔리케 다시 최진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투박하지만 한국다운 패싱 플레이로 강팀들을 상대로 해서도 우리만의 플레이를
오른쪽 센터링
좋아요.
잘 펼쳤습니다.
에, 그러니까 그때는 오히려 길만 막는 아, 플레이가 필요하죠.
안정환. 네. 자, 황선홍 뒤로 줬고요. 안정환. 자, 오른쪽 차두리.
자, 홍명보가 앞쪽으로 밀어주고 다시 설기현, 안정환 이 대일로 주고받습니다.
좋습니다. 설기현, 자, 가운데 들어가는 선수가 있어야 돼요.
설기현 왼쪽에 스피드를 살려냈습니다. 자, 반대편.
가운데 다리.
자, 김남일이 뒤로 내주고 홍명보. 자, 김남일 쫓아오는데
또 히딩크 감독은 한국 특유의 선후배 간의 위계질서 문화를 비판하며 적어도 그라운드 내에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반말을 쓰게 했습니다.
옵사이드예요. 자, 차두리에게 옵사이드 아닙니다. 조금 언뜻했는데 멈춰놓고 차두리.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박지성, 이천수, 차두리 같은 어린 선수들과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그렇죠. 넣어줘야죠.
황선홍, 홍명보 같은 나이 차이가 많이
왼쪽에 좋습니다.
이천수.
나는 선후배들 간의 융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렇죠. 전환을 좀 더
홍명보 공격 가다. 자,
좋습니다.
그로 인해 어린 선수들도 월드컵이라는 큰 무대에서 기죽지 않고 잘 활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이천수. 올려주고 다시
월드컵 같은 큰 무대에서 무엇보다 축구선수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라는 것을 심어주려 했던 거죠.
아, 차두리 잘 했는데요.
아, 차두리 멋진 슛.
오버헤드 좋아요.
또 센터링 이천수 슛 꺾고 차두리.
십억 인구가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는 것.
자, 비에리.
네.
자, 홍명보 따라 비에리 슛.
박지성, 이영표, 유상철, 송종국 등의 선수들은 어느 포지션에서 자기 몫을 해내는 멀티플레이어였고, 노련한 히딩크는 그러한 선수들을 바탕으로 때론 파격적인 용병술을 펼쳤습니다. 이처럼 주전 멤버들 중 교체로 들어가는 선수들이나 선발 멤버 간의 실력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았기에 이와 같은 과감한 작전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올려줄 필요가 있나요? 발선을 비껴줬습니다. 안정환
당시 현대가의 정몽준은 피파의 부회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 따라가면서 한국 선수들 한 선수 한 선수를 소개하는.
그로 인해 우리는 월드컵을 공동 개최할 수 있었는데,
월드컵에 한 번도 못 나가본 나라는 월드컵을 개최할 자격이 부족하다.
모서리 자 위험합니다. 그러나 걷어내죠.
결론적으로 부정할 수 없는 이러한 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요.
이것은 경기 흐름, 전술적인 약속 등 이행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어드밴티지로 인해 우리는 작지만 큰 결과를 가져오며 사 강이라는 나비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스페인의 프리킥 안쪽에 왔습니다. 헤딩! 아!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김태현 선수는 뒤에서 발꿈치를 눌렀군요.
그렇습니다.
네. 반칙이 먼저 자, 이을용 이거 속으면 안 돼요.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뚫리면 안 됩니다. 아, 센터링 허용했습니다.
아,
헤딩! 그 전에 반칙! 이 장면인데
호아킨 선수의 지금 부심에 기가 올라갑니다.
네, 부심의 기가
그렇죠. 자, 저런
물론 운도 따라줬고요.
슛!
아, 저, 아, 위험합니다.
와, 골대 맞고 나갔습니다.
아, 입니다.
자, 빨리 들어와야죠.
자, 들어와야 돼요.
자, 페널티 안쪽이 돼요. 돌면서 슛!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신이 지금은 도운 겁니다.
아, 지금 그렇죠. 모리엔테스 선수의 논스톱 오른발 발리슛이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엄청난 태극기가 태극낭마에 퍼졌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경기장 안팎을 가득 채우며 선수들을 목이 터져라 응원했던 우리 대한민국의 뜨거운 응원이 있었기에 이뤄낸 기적이 아닐까요?
네, 대형 태극기가 운동장에 넓게 퍼지네요.
순식간에 서울 강남역 부근 열 개 시선이 함성에 점령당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을 잡을 거라고,
담던 반반통은 오늘 하루 북이 되어 열광적인 저희 응원을 이끌어냅니다.
우리나라 축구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될 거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훗날 한국이 월드컵 결승을 갈 수 있었던 이유 라는 이름의 국뽕 넘치는 영상을 만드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며.